유어사이즈 게이밍 체어입니다. 가격은 20만원 후반대 쿠션형 의자입니다. 푹신함만을 강조한 기존의 쿠션형과는 다른 편안함과 자세 교정을 위한 요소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참고로 유어사이즈는 국내 중소기업의 자체 연구 개발을 통한 제품 생산으로 바로 이런 쿠션형 제품으로서는 독보적인 기술을 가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추가로 제품의 품질까지 좋아 높은 구매 만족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 제품은 총 3가지로 사이즈 선택할 수 있고 사이즈에 따라 단순히 길이가 길고 짧아지는 것이 아닌 좌판 크기, 등받이의 넓이, 그리고 높이까지 세부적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학생, 성인, 남녀 모두 자신의 체형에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세 교정을 위한 요소들을 볼 수 있는데요. lumbar 서포터로 허리를 단단하게 지지해줘 허리의 부담을 줄여주고 헤드레스트 또한 키에 맞춰 위치해 있기 때문에 목의 C컬을 잘 유지할 수 있게 해줘 거북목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주죠. 즉 오랜 시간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쿠션형 의자입니다. 그 외 부분별 기능을 보자면 메모리폼 좌판에 W9의 외형으로 설계되어 엉덩이를 감싸주기 때문에 장시간의 사용으로도 편안함을 유지해주고 윙 서포터는 허리 옆을 지지해줘 장시간 포근한 느낌을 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부가 기능으론 140도 틸트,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부드러운 바퀴로 소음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마감이나 완성도도 높고 튼튼해 무게가 많이 나간 사용자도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하죠. 완제품이 아닌 조립형 제품이지만 일부 수도권에서는 완성형 제품을 보내준다고 하네요. 게임 또는 사무용 용도로 제대로 된 쿠션형 의자로 추천합니다. 사이즈 오브 체어입니다. 가격은 약 50만원대이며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의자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사용자의 최적화된 의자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며 그 이유는 약 3만 가지의 경우의 수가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 모든 제품은 주문 생산이며 기존 의자 선택에 고민이 많았던 분들에게는 자신의 인생 의자를 찾게 해준다는 것이죠. 물론 맞춤형이라 가격대가 높긴 하지만 유명 기업들의 의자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할 수 있고 그렇다고 품질이 떨어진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참고로 나이트 버전에 좀 더 저렴한 가격의 제품도 있긴 합니다. 이 제품은 편한 의자이기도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장시간 바른 자세를 유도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각 부위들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우선 등받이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 통풍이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적당한 탄성과 복원력을 갖추고 있어 몸의 굴곡만큼 늘어난 형태로 자세를 고정시켜주며 딱 허리를 지탱해주는 정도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헤드레스트는 스웨이드 소재와 쿠션 처리되어 푹신한 느낌뿐만 아니라 딱 목과 머리 사이에 고정될 수 있게 해줘 거북목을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좌판 또한 스웨이드 소재를 사용해 미끄러짐을 최소화해주고 추가로 앞뒤로 이동시킬 수 있는데요. 즉 허리, 엉덩이, 머리가 바른 자세로 장시간 유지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부가 기능으로는 4단 각도 변경이 가능한 틸트, 팔걸이 높이 조절, 의자 높낮이 조절이 있고 바퀴 또한 소음이 없으며 고정력이 좋습니다. 거의 완제품 상태에 가까워 조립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10년 제품 보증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AS 연결이 원활하다고 하네요. 특히 주목할 부분은 63일 사용 후 반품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물론 비용이 들지만 두 달 대여라고 생각한다면 그리 나쁘지 않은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정쩡한 의자로 고통을 받았던 분들이거나 정말 자신에게 최적화된 인생 의자를 찾는다면 추천합니다.
린백 게이밍 의자입니다. 가격은 10만원 중반대 제품입니다. 참고로 린백은 국내 중저가 시장에선 꽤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곳이죠. 이런 점 때문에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건데요. 왜냐하면 이런 종류의 의자는 다 거기서 거기라 할 수 있고 게이밍 전용 의자로 좋은 것을 찾는다면 가격이 꽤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제품은 타 제품 대비 낮은 가격이지만 4, 5만원 더 비싼 제품과 맞먹는 구성을 갖췄기 때문에 가성비라 할 수 있으며, 그리고 이런 제품 특성상 뽑기 운이 필요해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초기 불량에 대한 대처도 순조로워 여러가지 메리트가 있다는 것이죠. 레이싱카 시트의 영감을 받아 게이밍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외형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제품은 전체 PU 소재를 사용했는데요. 그로 인해 오염에 강하고 사용 시에는 전체적으로 지탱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좌판 부분 내부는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 꽤 푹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특성상 풀 프레임으로 만들어져 신체에 맞게 사용할 수 없는 요소가 있지만 기본 구성으로 허리, 머리 쿠션이 있고 높이 조절도 가능해 최대한 자신의 신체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품의 특성상 이런 사무용 의자보다는 자세 교정에는 한계가 있겠죠. 제품의 기능으론 최대 130도 범위의 틸트를 사용할 수 있고 여기에 발받침까지 필요시 꺼낼 수 있어 휴식을 취할 때 좋으며 팔 받침 또한 있습니다. 의자 높낮이 조절도 가능한데 범위가 그리 높지 않아 아쉬운 부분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쉬운 조립과 1년 무상 AS가 가능합니다. 게이밍 감성의 가격 대비 푸짐한 구성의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패트라 에어린 의자입니다. 저렴한 가성비 입문용 제품입니다. 최소 4만원대이며 옵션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데요. 그래도 최대 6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국산 소재를 사용해 가격을 생각한다면 품질 또한 괜찮아 구매평 자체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인데요. 제품의 특징으론 메쉬형 등판으로 통기성이 좋으며 등받이는 일반형과 요추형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저가 제품이다 보니 이 메쉬 소재가 그렇게 탄탄하지는 않아 등을 딱 고정해주기보단 살짝 늘어지는 느낌이라 개인적으로는 요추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헤드레스트는 높낮이 조절과 각도 변경이 가능한데요. 특히 이런 점이 좋은 이유는 저가형 제품인 것 치고는 최소한 자신에게 맞춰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좌판은 쿠션형으로 되어 있지만 생활 방수가 가능해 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고 쿠션감도 나쁘지 않아 엉덩이가 베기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부가 기능으론 틸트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바퀴는 우레탄을 사용해 미끄러짐을 최소화해줍니다. 그리고 아치형의 팔걸이가 있습니다. 일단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퀄리티나 완성도는 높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국산 소재들을 사용한 것과 높은 무게를 지탱할 만큼의 튼튼함을 갖추기도 해서 가격 만족도는 높으며 입문용 또는 가성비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